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이번 영상은 흔히 MF 목걸이라 말하는 아이템 수량이 붙은 평범한 목걸이를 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엄청 좋은 미러급 아이템이 아니라 적당히 타협해서 쓸만한 아이템을 만드는 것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먼저 시세를 알려드리면 4월 16일 기준 아이템 수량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을 기본으로 잡고 보통 생명력을 붙이기에 생명력이 제작대 크래프팅으로 붙은 목걸이가 210딥 정도 합니다. 그리고 베이스가 되는 평범한 목걸이는 약 160딥 정도 합니다.
현재 내가 알맞는 옵션을 사려면 생명력을 띄우려면 210딥. 근데 이걸 160딥에 사가지고 50딥 안에만 띄우면 이득이네. 그러면? <laughs> 아니 솔직히 가격 보니까 킹만 하긴 하거든요.
준비물은 첫 번째, 아이템 레벨 85 평범한 목걸이입니다. 약 160딥 정도 합니다. 아이템 레벨 85를 기준으로 잡는 이유는 85부터 아이템 수량 1tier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귀를 찢는 멸시의 에센스 23개에 1딥 정도 합니다. 세 번째, 영향력 Exalted Orb 1개입니다. 0.5딥입니다. 영향력이라고 한다면 십자군, 대속자, 사냥꾼, 전쟁군주 같은 Exalted Orb고 그중 싼 거 하나를 사시면 됩니다. 네 번째, 불안정한 기폭제 20개입니다. 40카 정도 합니다. 주요 3개 이후에도 소멸의 오브와 신성한 오브가 필요합니다.
이거 맞죠? 접두 마이너스 2, 전미 마이너스 1. 이거 맞지요? 아이템 렙 85. 이거 확인됐죠? 이거 맞죠? 오케이. 일단 8딥치 100개 정도 돼요. 93개. 얘네들 중에 사면 되는 거죠? 얘네 중에 그냥 싼 거? 싼 거 아무거나 사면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평범한 목걸이에 영향력 Exalted Orb 하나를 발라주는 겁니다. 아이템 수량이라는 옵션은 Shaper 옵션인데 Shaper 영향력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십자군, 대속자, 사냥꾼, 전쟁군주 같은 Exalted Orb 중에 가장 저렴한 거 한 개를 발라주고 푸르미 제작대로 가서 영향력이라고 치면 영향력을 랜덤하게 바꿔주는데 거기서 Shaper로 바꿔줍니다.
하고 이걸 여기다 바르면 되나요, 그냥? 여기?
바르고. 추가할 공간이 없대요. 하나 지우고. 오케이, 했습니다. 영향력. 이건가? 우주 모양. 돌렸어요? 이거 아니야? 이건가? 이게 우주 모양인가요? 오케이.
두 번째, 에센스 바르기. 귀를 찢는 멸시의 에센스를 바르면 일치피배가 확정적으로 발리고 추가로 우리가 노리는 아이템 수량, 옵션이 나올 때까지 반복해주면 됩니다.
나왔다. 어?
세 번째, 아이템 수량이 등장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 옵션과 같이 등장했을 경우엔 소멸의 오브로 없애줍니다. 물론 아이템 수량이나 일치피배가 날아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다시 한번 에센스 바르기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 수량과 일치피배가 남았다면 신성한 오브를 써서 두 수치 모두 최대치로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제작대로 가서 생명력을 붙여줍니다. 여섯 번째, 불안정한 기폭제를 발라서 일치피배의 능력치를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돌리다 보니 희귀도도 마음에 들고 수량과 일치피배가 최상으로 떠버려서 3번부터 5번까지는 스킵했는데 이런 식으로 수량과 일치피배가 달린 적당한 MF용 목걸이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목걸이를 사시기 전에 가격대를 보고 적당하다 싶으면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에 처음 하는 거다 보니 많은 정보가 없는데 또 유용한 정보가 있으면 공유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환영입니다.
오, 90%. 크흐.